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해 시범 추진한 OPU, 즉 난자 직접 채취 방식의 수정란 이식 사업이 기대해도 좋을 만한 성과를 거뒀습니다. 40%의 수태율을 보였는데 우량 한우를 대량 번식할 수 있는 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정윤호 기자입니다.
영주 농업기술센터는 지난해 7월 우량 암소 한 마리에서 10개의 난자를 채취해 수정란으로 만든 뒤 대리모격인 암소 10마리에 이식했습니다. 9개월 만인 지난달부터 이들 대리모에서 암수 5마리씩 모두 10마리의 송아지가 태어났습니다.
태어날 때부터 일반소보다가 훨씬 좀 크게 나왔고 앞으로 일반소보다는 한 400만 원 이상 가지 않겠나 이렇게.
수정기술은 OPU, 즉 우량 암소에서 난자를 직접 채취한 뒤 인공수정으로 수정란을 만드는 방식입니다.
호르몬 처리 없이 채란함으로써 또 채란이 끝난 공란우는 인공수정 후 또 재활용이 가능하므로.
특히 4개월간 50개 이상의 수정란을 생산할 수 있어서 기존 방식보다 더 많은 우량 송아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영주농업기술센터는 이 같은 방식으로 지난해 연말까지 5마리의 우량 암소에서 채취한 난자로 227개의 수정란을 만든 뒤 대리모격인 227마리의 암소에 이식했습니다. 수태율은 40%, 5마리의 암소에서 1년 만에 91마리의 송아지가 번식되는 겁니다.
올해는 450도를 이식하여 수정란 이식에 대한 효율을 높이기 위하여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
영주농업기술센터는 이 방식을 확대하면 우량 한우의 대량 번식을 통해 FTA 대비한 한우 경쟁력 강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정윤호입니다.